찾아오. 저 앞에 느낌표가 있는데? 그냥 저문 열면 되는 건가 봐. 빨간 게 있는데 <laughs> 저기 없군. 물이 안 떨어졌으면 못볼뻔 했다. 성광? 오. 나 이제 성광도 가능해? 어떻게 쓰는데? 성광. 총구를 바라보는 적군 모드의 눈을 잠시 동안 멀게 만든다고? 반사. 어떤 표면에서나 반사된다고? 음. 여기 어디야? 어모 컬러 감사합니다. 여기가 어디야? <laughs> 허 uh -huh. 저기 뒤편인데요. 이거 떨궈도 되는 거야? 어. 끌고도 되는 거야? 집에 가려고. 이게 뭐지? 뭐 기찻길 같기도 하고 그렇긴 한데. 뭐 이거 충전하려고 이거 다 떨구는 건 아닐 텐데. 설마 그런 건 아니지? 충전해야겠다고 이거 다 떨군 건 아니지, 친구? 아, 내가 지금 이거... 나 이거 총이 자꾸 계속 바뀌어있는 이거 한번 보면... 니들 뭐하는 놈들이야? 무하는 놈들이야 어디서 나타난거야 갑자기 응? 깜짝 놀랐네 충전이 안되고 자꾸 총이 왜 바뀌나 했네 이거 들고 가야지 안에서 안 먹었는데. 아 이거 무거워서 뛰지도 못해요. <laughs> 이거 들고 집에 가면 이제 안 들어가지는 거지 이제. 아, 집에 가는 게왜 이렇게 험난합니까? 이거 문 열리면서 안에서 나온 건가봐. 대사회 회사에... 아뭐이또 자동이야? 아니 용, 용접기 하나 먹으려고 이게 뭔 짓입니까 용접기 하나 먹겠다고 잠깐 여기다 놔두고, 소리 나게 할 수는 없으니까, 암살을 시도해야 합니다. 어디서 나는 소리 하는데 시끄러워 죽겠네. 용감한 작은 내 사랑. 헤이 이렇게 쪼만한데, 이아저는 통과도 잘해. <laughs> 아니, 근데 사람이 지나다니는 분 아니야? 모르겠다. 다 개구멍이야. <laughs> 여기는 문이 있는데, 여기는 개구멍이야? 캐롤라인 버커하고 폼 버커가 위에 있다고요? 이게? All that work for a lousy welder. Next time you go get it, Fergus. 또 어차피 무기 끝이야. 집어드는 순간 저 무기는 사라져요. 안내왜 울어? Oh, I'm sorry. It's just 반지? 여기 와서? So 반지도 찾아야 돼요? 그렇구려. 근데 내가. <laughs> 용접기를 왜 했어야 했지? 여기 갖다 주려고 했어야 되죠? 기다려봐요. 제가 반지 찾고 갖다 드릴게요. 반지가 근데 어디 있는 줄 알고. 아, 맥스한테 가면 되나요? 우리? 아, 그 뒤로 그림이 계속 띄어져 있네. 와나. 처음에 못 먹었는데. 맥스 있니? 안녕, 맥스. 아니야, 너는 혹시 알지 않을까? 모르느니? 그렇. 구 다들 방 하나씩 차지하셨네요. 이분은 소파를 차지하셨고 이두 분은 일어날 생각을 안 하네. 죽은 건 아니지? 딸려, 혹시? 쇼파를 차지한 거는? 또 반지 또 어디 있는데? 응? 음? 이런데 반지가 있을 리는 없고. 그죠? 아, 연장도 많고, 연장 좀들고 나가게 해주지. 한번 깨고 났더니 더 이상 안 되네요. <laughs> 2층에도 안 보이고. 1층도 대충 둘러본 것 같은데. 아, 여기서 울고 있었지? 고만 먹어, 고만. 아니, 뭐가 뭘? 아, 나 이거, 이거... 뭐 보자기 머리 뒤집어 쓰고 자는 줄 알았다. 깜짝이야. 반지, 반지가 어디 있을까? 여기 가서 찾아봐야 될 일은 아니겠지? 음, 반지 없는데? 이런 데는 아닌 것 같은데. 여기 오고서 잊어버렸다고. 일단 용접기 주 용접기를 줍시다. 힘들게 찾아온 거. 오 이소코아, 심 이소코아. That's all I need. Actually, would you uh, deliver this note to Anya? She will need the frequency of the transponder to track the thing. My like goddamn Aaron boy! 여기서 이렇게 갖다 주면 안 돼?